티원전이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쉽게 이겨가지고 되게 기분 좋게 올라온 것 같아요.
난 젠지가 올라올 것 같았어요. 느낌이.
결승전 힘들겠다, 좀 잘해야겠다 싶었고
단점 같은 것도 많이 보완되고 좀 더 강해진 것 같아요.
이제 이 라운드 후반기에 저희가 모든 팀을 상대로 다 이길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담원기아도 예외는 없습니다.
제가 고스트 선수랑 프로게이머 하기 전부터 되게 엄청 친했었는데
오래 걸렸지만 이렇게 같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서 되게 좋습니다.
육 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저랑 용준이랑 약간 울었었거든요, 그때.
좀 색다른 감정이 들고 보성이가 져서 슬퍼할 거 생각하니까 그게 좀 마음 아프네요.
롱주 때 첫 우승하고 나서 용준이가 케이크를 사왔거든요.
그랬던 것 같아요. <laughs>
이번에는 근데 초코 케이크로 좀 준비해줬으면 좋겠어요.
이번엔 제가 받을 차례인 것 같아서 너무 슬퍼하지 말고 비싼 초코 케이크로 부탁할게. 고맙다.
젠지의 상체가 다 저랑 한솥밥을 먹었던 친구들이거든요.
동하 형이랑은 한 육, 칠 년 그 정도 됐는데
동하 형 결승에서 상대로 처음 만났는데
생각보다 오래 걸린 것 같아요. 좀 더 빨리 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빨리 죽여놓고 싶었으니까.
아, 제 얼굴만 봐도 원래 애들이 실금을 지를 정도로 원래 무서운 형이었는데 이번에 좀 어떻게 그 기억 좀 되살려주고 싶네요.
동하 형이 LCK top 최고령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. 왜냐면은 하는 행동들이 그 나이를 먹은 사람의 그 연륜 같은 게 별로 안 느껴지고 철이 좀 들어야 하는데 언제 들렸는지. <laughs>
버르장머리 없는 놈. 이번에 혼내줄 생각입니다.
팀 내에서 와, 사이온 잘한다 밖에 못 들어봤던 것 같아요.
사이온 원챔.
<laughs> 그러니까 뭐 저는 사이온 원챔이라고 하면은 이제 비디는 아지르, 오리아나, 투챔이 아닐까.
하... 이제 어떻게 보면 동하 형이 끝물이잖아요.
동하 형 나이 많이 먹었잖아. 어차피 결과 똑같으니까 진짜 무리하지 말고.
음, 그냥 귀엽습니다. 아주 그냥 철벽의 라스칼이 아무래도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절벽의 라스칼이 되지 않을까.
혼내는 수준이 아니고 제가 진짜 죽여놓겠습니다.
뭐 한솥밥 먹었던 그 시절이 너무 텀이 길었나, 그래서 감을 잃지 않았나, 이번에 그래서 한번 또 패 죽여놓겠습니다.
어, 일단 이번에 정규 시즌 엠브이피를 받게 되는데
캐니언 선수 정도가 좀 약간 경계되는 느낌인 것 같아요.
태민이 이제 티원에 있을 때 진짜 잘한다고 생각했거든요. 담원에 오니까 생각이 바뀌었어요. 훨씬 잘하는 사람이 있었어요.
무섭고만 사람을 찍거든요.
찍는 거 좀 센 것 같습니다.
건부야, 박살을 내 그냥. 죽여놓으라고 그냥.
혼내주겠습니다. <laughs> 어렵네요.
안 불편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건부야, trash talk는 내가 대신해놨다. 게임 승리는 너가 대신해라.
제가 티원전에서 삼 연 피오지를 받았는데
어차피 근데 프로 피오지는 받아봤자 별로 의미도 없어서 그냥 결승전 엠브이피가 짱입니다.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.
사실 하는 챔프 폭이 쇼메이커 선수랑 저랑 비슷하다고 생각해서
아지르랑 신드라 밴하면 할 거 없으시지 않나요? 뭐, 뭐 하세요? 제가 조이를 잡으면 되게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제 조이를 잡는다면 Q! 만년서리!
이렇게 피한 다음에 신드라 Q 맞추고 그다음 수면 날릴 때 또 옆으로 피하고
파란강타 E! 다시 궁 쓰고 다시 Q까지! 잘 자요 디디 형.
쇼메이커 선수 뭔가 예전 같지 않더라고요. 제가 예전보다 더 잘해줬기 때문에 재밌게 할 것 같아요.
결승전에 비디디 선수의 점수? 뭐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제가 만들 거여서 빵점!
저는 솔직히 결승에서 저와 룰러 선수의 대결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.
일단 저는 위쪽에서 싸우고 있을 때 그냥 알아서 혼자 한 씨에스 차이 오십 개 정도 내고 있을 것 같아요. LCK 결승전에서 pentakill을 한 선수가 없다고 들었는데 제가 최초로 좀 pentakill도 좀 해봤으면 좋겠네요.
아, 네. 저는 그럼 두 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고스님은 이제 포지션이 원딜인데 노라는 딜은 안 넣고 뒤에서 잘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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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더라고요.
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
저는 퍼스트고 고스 선수는 서드인데 어떻게 보면은 두 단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
어, 룰러 선수 이제 퍼스트 팀을 받으셔서 굉장히 신나하시는 것 같은데 그걸로 만족하시고 우승은 제가 하겠습니다.
저는 베릴 선수랑 스타일이 많이 다르다고 생각하는 게 도구는 도구답게 플레이해야 되는데 약간 베릴 선수는 고스트 선수 자리를 좀 탐낸다고 해야 되나?
딱히 별 생각 없이 게임해가지고
저는 사파pick 하려면은 룰러 형 허락을 받아야 돼서 요번 결승에서는 보여주고 싶습니다.
라이프 선수가 제가 알기로는 난입 마공풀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기가 자신 있는 거 하거나 아니면 뭐 조합에 맞춰서 픽하지 않을까 싶어요.
보여주실 거 다 보여주신 것 같은데 더 남아있다고 하시더라고요.
쓰고 싶은 건 있는데 너프돼서 못 쓸 것 같아요. 저 샤코 서폿이요.
저렇게 <laughs> 하고 싶은 픽 할 수 있구나. 솔직히 조금 부러웠었습니다.
인생 운명설이라고 이제 물 흐르듯이 가는 대로 하면 될 것 같아 받아들여야죠.
일단 스프링 결승전이 재미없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저희가 재미없게 이겼으면 좋겠네요. 삼 대 영으로 빠르게 재미없게.
근데 굳이 삼 대 영이 아니더라도 젠지 경기는 워낙 재미가 없거든요. 진짜 졸려요.
근데 뭐 삼 대 영으로 끝내도 이제 재밌게 끝낼 수 있어요. 네. <laughs> 게임 내용이 흥미진진하면 되니까.
제 개인적으로는 삼 년째 스프링 결승을 꾸준히 오는 건데
이번에 제가 우승하게 된다면 오 회 우승 top laner가 되는데
저는 아직 주전으로 우승을 해본 적이 없었고 항상 갈망했었거든요. 미안한데 이번에는 내가 가져갈게 형.
LCK를 오랫동안 좀 뛰면서 우승 트로피가 아직 한 번도 없어요. 꼭 우승했으면 좋겠고
이번에 어렵게 잡은 기회인 만큼
죽을 각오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